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이혼 절차를 밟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혼을 한 이유가 다름 아닌 시누 때문이었습니다. 정말 미친 듯이 시누가 싫었거든요. 시누는 저보다 두 살이 어렸고 당시 저 스물다섯 살, 시누 스물세 살이었죠. 시누는 바에서 일하면서 아직 세상 물정 모르는 철없는 애였죠. 그 당시 전 남편은 스물아홉 살이었고 남편 월급은 한 삼백만 원 정도 받아서 저랑 같이 돈을 모으자고 했었죠. 아이는 없었습니다. 하루는 저녁을 같이 먹자는 말에 시댁에 갔더니 그날 휴무여서 그런지 밤에는 통 없던 시누가 있길래 인사를 하고 밥을 먹었습니다. 그런데 시누가 갑자기 며칠 전에 명품 가방 본 게 있는데 너무 비싸서 사지도 못하고 가지고 싶은데 집안 형편도 그렇고 자기 월급도 빤해서 사지는 못하고 미치겠다면서 징징대더라고요. 시모가 그런 거 사지 말라면서 나이 더 들어서 돈 벌면 사라고 하니 시모에게 버럭 대들면서 언제 엄마 보고 사달라고 했느냐며 눈에 쌍심지를 켜고 말하더군요. 그러더니 제 남편에게 오빠가 사주면 안 되냐는 식으로 계속 질문을 하고 저는 옆에서 속이 타들어갔죠. 시누랑 남편이 나이 차이가 나서 그런지 몰라도 다른 집 남매보다 사이가 좋고 또 동생이 해달라고 하는 거면 거의 다 해줬기 때문에 불안하더라고요. 일전에도 시누가 원하는 게 있으면 종종 사주던 남편이었고요. 남편이 가방값이 얼마냐고 물으니 한 이백오십 정도라면서 다는 주지 말고 자기한테 이백 정도만 주면 안 되냐고 앙탈을 부리더니 결국은 남편이 사주겠다고 말을 뱉어버렸습니다. 시누는 기뻐서 난리고 시모는 제 눈치 보고 저는 어이가 없어서 한숨만 쉬었습니다. 그렇게 집에 가서 제가 난리를 치자 아직 어린 동생이 가지고 싶은 거 사주고 싶어서 그랬다며 미안하다고 하면서도 다음부터는 안 그럴 테니 한 번만 자기 면을 세워달라고 애원하길래 결국에는 시누한테 이백을 해줬습니다. 정말 짜증나고 이해가 안 갔지만 다음부턴 절대 안 그러겠다는 남편 다짐과 함께 넘어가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얼마나 지났을까요? 시누가 일을 관뒀다면서 오빠한테 울면서 하소연을 한 통화 내용을 들었습니다. 남자들이 자기를 우습게 한다며 돈도 얼마 안 되면서 사장은 자꾸 생색낸다면서 남편은 당장 간두라고 했고 저 역시도 여태 시누가 거기서 일하는 걸 별로 좋게 보지 않았기 때문에 간두라는 말에 동의를 했고요. 그리고 일주일 정도 지난 후에 시누가 집에서 그냥 놀고 있다고 하길래 제가 예전에 간호조무사 공부를 하려고 사뒀던 책을 시누한테 전해주었습니다. 조무사도 괜찮으니 일단 용돈벌이 겸 사회생활 하는 겸 공부해서 개인병원에 취직하라고 용돈 십만 원이랑 같이 전달을 했는데 돈만 쏙 받고 책은 내팽개치면서 내가 돈 못 벌어서 나중에 우리 오빠한테 기댈까봐 지금 나보고 돈 벌라는 거예요? 진짜 웃기시네. 자기가 뭔데? 라며 막말을 내뱉더라고요. 제 동생 같았으면 죽도록 팼으면 좋겠지만 시누라 어쩌지도 못했네요. 미우나 고우나 남편 동생이라 예쁘게 봐주려야 봐줄 수 없는 지경이더라고요.
그리고 사건이 터졌습니다. 시댁이 조금 외진 곳에 있고 저희 신혼집은 시내랑 가까운 곳에 있었는데 시누가 외진 곳에서 버스를 타고 다니기 귀찮다고 우리 집에 와서 살겠다는 겁니다. 저는 극구 반대를 했고 남편도 처음에는 반대하는 척 하더니 어느 순간 집에 시누 짐이 들어와 있고 그냥 손님 방으로 비워뒀던 방에는 시누 침대가 떡하니 있더라고요. 오자마자 하는 말이 뭐라는 줄 압니까? 언니, 당분간 아기 낳지 마세요. 나 사는 동안에 아기 있어서 시끄러우면 짜증나니까. 원래 저런 인간이다 싶어서 막말하는 거 한 귀로 흘리고 남편과 몇 번을 싸우다가 결국에는 남편의 당분간만이라는 사탕발림에 없는 사람 치며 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남편 용돈을 서랍 속에 바구니에 넣어놓는데 남편이 용돈을 왜 자꾸 빼먹고 가냐길래 그런 적 없다고 하다가 알고 보니 시누가 가져간 것이더라고요. 제가 항상 아침에 이삼만 원씩 넣어놨으니 한 이십만 원 정도는 좋기 시누가 가져갔더군요. 그리고 밥 먹고 설거지는 바라지도 않습니다. 같이 살면 자기 속옷쯤이야 빨 텐데 속옷도 훌렁 옷도 훌렁 밥도 먹고 안 치우고 나가기 일쑤고 예전에 지가 일하던 바에 물 안 좋은 땡땡 아가씨들 데리고 와서 술 사들고 와 놀고 시끄럽게 떠들고 남편이 출장이라도 간 날에는 데리고 와서 담배 피우고 술을 마시고 떠들고 저 먼저 잔다고 안방에 누워있으면 쟤 때문에 용돈이 끊겼어 참나, 지가 뭔데 우리 오빠한테 이래라 저래라야 라며 그 같은 일행들이랑 욕까지 하더군요. 한 번은 열받아서 시누한테 청소, 설거지, 빨래 이런 거 안 해도 되니까 본인 속옷은 본인이 좀 빨아서 입었으면 좋겠다고 하니 시모한테 말했더니 남이라서 차별하는 둥, 네 동생이면 그러겠냐는 둥, 감싸라는 둥 술 먹고 온갖 진상은 다 부리더라고요. 그 외에 진상짓은 끝이 없었습니다. 화장품 훔쳐 쓰기, 옷 허락 없이 입고 망가진 상태로 던져놓기, 돈 훔쳐가기 등등 인간 말종이니 참고 넘어가자 하기에는 점점 도를 넘어서더군요. 그리고 제일 괴롭고 힘든 건 돈 문제였습니다. 시누가 아직 일을 안 하고 있으니 밖에서 술 사먹는 돈, 옷 사입는 돈, 허영심은 잔뜩 있어선 남편한테 밖에서 몰래 용돈 받고 그러는지 남편은 월급 받아 들어오는 달에 확인해보면 오에서 칠십만 원 정도는 비어 있더라고요. 한두 번은 눈 감아줬는데 이제 곧 아기도 낳기로 해서 돈 모아야 할 시기에 저 버르장머리 없는 시누 때문에 돈은 돈대로 나가고 일상생활이 안 되는 결혼생활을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누구나 그렇듯 결혼하고 이혼은 상상할 수도 없었기에 어떻게든 해결해 보려고 했지만 시누의 막장 행동에 하루하루 지쳐갔고 중간에서 해결해주기는커녕 자기 동생을 점점 두둔하는 남편의 모습에 질릴 대로 질리더라고요. 이혼은 안 된다고 생각은 했지만 마음 한켠으로는 이혼을 할 수도 있겠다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느 순간부터 시누가 저한테 하는 전화는 다 녹음을 했고 또 친구들을 데려와 술 파티를 하는 그때 제 험담하는 내용도 다 녹음을 했습니다. 그리고 덫을 놓는 것처럼 화장대에 잘 보이게 지갑을 두고 현금을 넣어놨는데 아니나 다를까 제 방에 들어와서 화장품을 몰래 쓰고 가던 시누가 돈 훔쳐가는 모습 그대로 영상 촬영을 해놨고요.
그리고 남편에게 마지막으로 물었습니다. 시누랑은 더 이상 하루도 같이 못 사니 당장 쫓아내든지 이혼을 하든지 결정하라고요. 그랬더니 그 인간은 또 시간만 미루면서 한 달 정도만 같이 지내자고 저를 살살 달래더라고요. 그래서 이혼 통보하고 당장 짐 싸서 친정에 와 버렸습니다. 그런데 나오기 직전에 시누가 있는 방에 그 명품 가방이 보이더라고요. 시누는 집에 없었고요. 갑자기 나사 하나가 풀린 것처럼 열불이 막 터지길래 당장 부엌으로 가서 가위를 가져와 가방을 막 그어버렸습니다. 남편이 미쳤냐고 하는 거 무시하고 있는 대로 긁어놓고 차 가지고 와버렸어요. 그 와중에 차를 가져가면 어떡하냐는 남편 외침에 진짜 있는 정까지 다 떨어지더라고요. 아니나 다를까 새벽에 시누한테 차마 입에 담을 수도 없는 욕설의 문자를 받고 왜 그동안 참고 살았나 제 자신이 너무 바보 같아서 서러워서 한참 울었습니다. 그리고는 저도 더 심한 욕설로 답장을 해줬네요. 이성의 끈을 놓으니 저도 갈 때까지 가보자 싶어 시누이 절도죄로 고소를 하고 그쯤 되니 저한테 찾아와서 울고불고 가족끼리 왜 이러냐고 치하해주고 집 나갈 테니 오빠랑 행복하게만 살아달라는 둥 연기를 하길래 너 같은 가족 두 번 생겼다가는 암 걸리겠다라고 하고 딱이 한 대 날려줬습니다. 그 뒤로 남편이며 시어머니며 번갈아가며 찾아와서 빌고 이혼만은 말자고 하는데 저는 진짜 남편 생각만 해도 토가 나올 정도로 진절머리가 났습니다. 아직도 이혼 절차를 밟고 있는데 빨리 끝나버렸으면 좋겠고요. 진짜 사랑해서 결혼을 했는데 내 젊음이 아깝고 콩깍지 벗겨지니 바보같이 참았던 내가 미쳤구나 싶습니다. 그 개념 없는 애를 시누라고 보듬고 살려고 했던 제가 너무 바보 같아요. 아이가 없는 것이 그나마 다행이고 앞으로는 정말 정신 차리고 살려고요. 결혼은 안 하고 싶지만 행여나 결혼하더라도 시누 있는 집에는 절대로 절대로 시집 안 갈 겁니다. 감사합니다. 댓글 삼백 받아서 시누이 명품백 사라고 이백 주면 뭐 먹고 사나? 지 마누라 믿고 돈 준 거 같은데 지 마누라는 지 마켓에서 몇만원짜리 가방 드는지도 모르면서 저거 완전 미친놈 아닌가요? 그 남편 이혼당해도 싸네요. 두 번째 사연. 아주머님 애 생일만 기억하는 시부모 너무 섭섭합니다. 안녕하세요. 시댁의 차별 때문에 속이 부글부글 끓는데 제 이야기 좀 들어주세요. 현명한 분들의 고견을 부탁드려요. 저는 결혼 팔 년 차이며 남편 형제는 위에 형 한 명, 여동생 한 명이 있습니다. 아주버님네랑 저희 부부 두 집 다 아이가 있는데 첫째 아이가 동갑입니다. 아주버님네 아이가 삼 개월 더 빨리 태어났어요. 아주버님네랑 저희랑 둘 다 맞벌이였는데 아주버님네가 시댁에 애를 삼 년간 맡겨서 시댁에서 아이를 돌봐주었죠. 저희는 그때 연년생이라 둘째를 임신해서 꽤 힘든 시기였는데 아주버님네 우여곡절이 좀 있었습니다. 시댁에서 아주버님 아이를 돌봐주다 보니 아이가 분리불안이 생기고 심리적으로 힘들어해서 경기도 자주 하고 예민한 탓에 어머님이 많이 힘들어하셨습니다. 아이를 늘 업고 다니셨는데 어느 날은 갈비뼈가 부러지셔서 집안이 발칵 뒤집힌 적도 있습니다.
간질까지 하셔서 쓰러지시고 살도 빠지시고 많이 힘들어하셔서 저희가 주말마다 거의 내려가서 조카까지 같이 봐주곤 했어요. 그런데 시댁에서 저희 아이와 아주버님 아이를 차별을 하시더라고요. 자기 자식인 마냥 말도 못하게 예뻐하시고 자랑을 엄청나게 하시는 반면 같은 손주라도 우리 아이 얘기는 뭐 입 밖에 꺼내지도 않으셨습니다. 어머님이 끼고 사는 손주이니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하고 넘어갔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제가 정말 눈이 돌아버린 사건이 생겼습니다. 남편이 중국 출장을 갔는데 저 혼자 애 둘을 보고 지내고 있었어요. 우리 집 첫째가 유월 생일이고 둘째가 팔월 생일인데 아주버님이 다시 애를 데려가고 나서 그러니까 우리 애 네 살 때부터 삼 년간 한 번도 생일 축하를 못 받아봤습니다. 아이 둘 다요. 시댁 단톡방이 있습니다. 당연히 아주버님네 아이는 생일 시작 아침부터 축하 문자가 폭주를 하고 그것도 시어른들이 먼저 축하해 주더라고요. 아주버님네가 말 안 해도 늘 축하해 줍니다. 그 외에 아주버님네 기념일도 먼저 챙겨주시며 축하해 주십니다. 시어른들께서 먼저 단톡방에 그렇게 메시지가 와 있으면 저도 조카이니 생일 축하한다고 했는데 우리의 생일 때는 삼 년 동안 한 번도 축하 먼저 해주신 적이 없거든요. 제가 너무 서러워서 참다 못해 남편한테 지랄을 했습니다. 단톡방에 한마디 하겠다고 하고서는 바로 메시지를 날렸죠. 어머님 아버님 좀 서운합니다. 아주버님처럼 결혼기념일 챙겨주시지 않은 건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근데 애들은 똑같은 손자 손녀인데 왜 한 번도 축하한다고 말씀을 안 해주세요? 왜 차별하시는 거예요? 정말 서운합니다. 그랬더니 어머님이 전화 오셔서 미안하다 하시더라고요. 그러려고 했던 거 아니라고 알고 있었는데 까먹어서 늦었다 하시더군요. 근데 그게 문제가 아니었어요. 오후라도 톡이라도 오면 되는데 우리가 말 안 하면 축하도 못 받고 지나가는 날이 많았거든요. 뭐 지금도 아주버님네 애들 생일 날짜는 몇 월 며칠인지 다 기억하시는데 우리 애들 생일을 물어보면 며칠이었더라 하십니다. 웃긴 게 남편이 그때 했던 말이 아빠가 워낙 그런 거 중요하게 생각하셔서 생일이나 기념일 다 챙기시는 거라고 했는데 우리 기념일이나 애들 생일은 안 챙기신다는 게 더 어이가 없죠. 어쨌든 저는 불만 이야기를 했으니 넘어가야겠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 뒤로 최소 한 달에 한 번은 시댁을 갔습니다. 그것도 늘 자고 와요. 아주버님네는 멀어서 일 년에 다섯 번 올까 말까 합니다. 애 맡길 때는 자주 오더니 애 데려가고 나서는 와보지도 않는다 서운해 하시더군요. 저희는 전염병 때 어르신들 적적하실까봐 매주 갔습니다. 매주 찾아가서 우리 애들을 보여주고 하면 우리 아이들 예뻐해주시고 더 정이 갈 줄 알았는데 그건 크나큰 착각이었더라고요. 오히려 아주버님 아이가 자주 안 오니 걔만 오면 걔만 차 태워서 마트 갔다 오거나 우리 딸이 자기도 가고 싶다고 하면 있으라고 하시더라고요.
아니면 애들 다 잘 때 조카만 깨워서 다녀오시고요. 우리 애들이 일어나서 언제 갔다 왔느냐고 서운해하고 그 모습을 보니 저까지 서운하더라고요. 시댁 가면 아주버님네 애 사진밖에 없습니다. 열쇠고리마저도 걔 사진뿐이고요. 물어보니 뽑아서 갖다 달라고 했다는데 우리는 그런 얘기 하지도 않으십니다. 심지어 할아버지 할머니 조카랑 살면서 가족사진 찍은 거 인쇄해서 걸어두셨더라고요. 우리 애들이 자기들은 왜 없느냐고 서운해하고요. 근데 애들도 다 느끼나 봐요. 우리 집 와서 하는 말이 할아버지 할머니는 땡땡이 할아버지라고 합니다. 땡땡이는 아주버님네 애 이름이고요. 맨날 그 아이가 오면 걔는 데리고 같이 들어가서 자자고 꼬시면서 우리 애 보고는 한 번도 먼저 같이 자자고 해본 적도 없습니다. 딸이 할머니랑 같이 자고 싶다고 하니 할아버지가 자리 좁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 아이가 오면 무조건 데리고 들어가서 주무시고요. 그리고 이번에도 애들이 여덟 살 올라가는데 여름 방학이 되면 할아버지 집에 내려와서 한 달 있다가 가라고 하시더군요. 우리 애한테는 그런 말도 안 하십니다. 근데 이런 일들이 전부 우리 애 있을 때마다 다 얘기하고 다니세요. 밥 다 같이 먹을 때도 걔만 잘 먹는다 칭찬하십니다. 근데 우리 애가 일 등으로 먹어도 칭찬은 안 하시고요. 형님이 잘해서 그런 거다? 아니에요. 늘 필요한 거 있으시면 저한테 부탁하고 저랑 연락을 많이 하십니다. 형님은 먼저 연락한 적도 없고 자기한테 전화 오지 않는다고 하시거든요. 저는 늘 가서 외식하려고 하고 집에 뭐 필요한 거 있으면 알아서 사다 드립니다. 어제도 같이 가족들끼리 노는데 그 아이랑 팀한다고 그 아이만 쏙 데리고 가셨어요. 그리고 차 나눠서 탈 때도 할머니 할아버지 타는 차에 걔만 데리고 가시고요. 물론 아주버님네도 둘째가 있습니다. 어쨌든 게임을 할 때도 걔한테만 용돈을 따로 주십니다. 많이는 아니지만요. 우리도 갈 때마다 용돈을 주시기는 해요. 가는 만큼 많이 받기는 하는데 반대로 우리는 갈 때마다 돈을 쓰고 옵니다. 애 앞에서 맨날 걔 칭찬만 한 적이 많았는데 그건 점차 나아졌지만 아직 차별이 심하십니다. 저는 그걸 느끼는데 남편은 못 느낀다고 하네요. 그냥 걔가 오랜만에 와서 그렇다고 하면서 회피를 합니다. 하지만 제 생각은 오랜만에 간 만큼 우리 애들 앞에서 꼭 그렇게 티를 내야 하나 싶습니다. 그리고 동갑인데 계속 우리 딸 보고 걔한테 오빠라 부르라고 시킵니다. 그래서 제가 아버님 아가씨랑 저랑도 동갑인데 아가씨는 저한테 존칭을 안 쓰잖아요. 아가씨랑 저랑 친한 만큼 존칭은 신경 안 써요 라고 했더니 이제 이 얘기는 이제 안 하시더라고요. 어쨌든 아까도 이 이야기가 나왔는데 남편놈이 저를 예민한 사람으로 몰아가는데 제가 예민하고 속이 좁은 것인지 묻고 싶네요. 이게 차별 아니면 뭐라고 생각하면 될지. 오늘도 빡쳐서 단톡방을 나왔습니다. 후기.
아우, 욕 시원하게 먹으니 정신이 번쩍 드네요. 그런 취급 당하고도 왜 자꾸 시댁을 가냐고 하셔서 이야기를 해보면 결혼하고 초반에는 잘 안 가다가 남편이 우리 집에도 잘해서 저도 서로 집안에 잘하게 되었던 거예요. 그러다 차별하는 게 보여서 저는 점차 안 가고 남편이 가끔 애 둘을 데리고 갔고요. 지금 생각해보니 진짜 미련하게 거길 왜 그렇게 갔는지 모르겠습니다. 뭐 좋아질 게 있다고. 우리만 갈 때는 이런 비교 없이 잘 해주시다가 걔만 오면 이런 일이 벌어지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마다 정 떨어져서 예전에는 자주 가던 시댁 이제는 일 년에 몇 번 안 가는데 그 몇 번 안 가는 거에 아주머님네랑 겹쳐서 모이게 되면 꼭 이런 사태가 발생을 합니다. 저희 부모님께 잘하는 남편을 보니 저도 그렇게 하려고 노력한 거였는데 호구였네요. 이제라도 정신 차리고 남편 혼자 보내려고요. 팔 년 등신처럼 살았으니 더 등신 취급 당하기 전에 발을 끊겠습니다. 할머니 할아버지랑 정부치라고 더 데려가는 것도 있었는데 정말 아이들 맘에 상처만 줬을 걸 생각하니 우리 아이들은 제가 지켜야겠네요. 정신 차리고 살겠습니다. 댓글. 애가 우리 할아버지는 땡땡이 할아버지다 했을 때 게임 끝이에요. 남편이 뭐라고 하든 그냥 데려가지 말고 본인도 가지 마요. 뭐라고 하면 애가 서운해하는데 몇 번 말씀드려도 바뀌지 않아서 애 상처 주기 싫어서 안 간다고 하세요. 오늘 제가 준비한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오늘도 낭만캐스터와 함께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